무더위가 시작된 요즘 일하는 시간대도 더욱 빨라졌는데요. 성철 씨도 볕이 세지기 전에 집을 나섭니다.
우와, 덥다.
멋쟁이 농부답게 자외선 차단제 발라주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. 아유, 뭐 자외선 차단제 바르는 것도 아주 기운이 넘치네요. 선글라스까지 장착하고 나서야 출발 준비 완료. 이러니 동네에서 멋쟁이로 소문날 만도 하네요. <laughs>
어? 왜 이러지? 후진이 왜 갑자기 안 되지? 아, 또 맡기러 가야겠네.
성철 씨는 아스파라거스 외에도 2년 전부터 밀과 콩 농사를 하고 있는데요. 36,360제곱미터, 11,000평으로 규모도 꽤 큽니다. 그런데 올해 밀농사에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. 밀이 자꾸만 쓰러지는 건데요.
제가 동계 10월, 11월 달에 심은 밀밭인데 다음 달이 수확인데 수확 앞두고 이렇게 볼 때마다 또 오면 올 때마다 더 쓰러지고 있으니까 참 누워있는 애들을 빨리 세워주고 싶어요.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지금 이 상태에선 제 자신도 다시 한 번 더 왜 이럴까 좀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, 왜냐면은 모든 게 다 자연재해였으면 주변 농가가 다 안 좋았을 텐데 바로 옆에 있는 농가는 좀 그래도 피해율이 한 10%였으면은 저희는 한 60%, 70%니까 내년에 저 하시는 분 똑같이 따라하거나 아니면 여쭤봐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하필 수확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라 더 속이 상하는데요. 원인을 모르니 답답하기만 합니다. 밀밭 확인을 마치고 수리센터로 나선 성철 씨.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자주 다니는 곳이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
선생님, 이게 갑자기 후진이 안 먹더라고, 갑자기.
예.
왜 그런 거예요, 근데?
일단 봐야 알죠, 저도. <laughs> 얘기만 들어가지고 모르.
아, 그래서 일단 팀장님께서는 일단 뭐 일단은 뭐 얘기하시는데 불안하니까.
예, 뭐 쏘라고 바꿔드리기로 했잖아요.
예. 좀 다시 한번 체크 좀 해주세요.
예.
이게 출장 간다? 나도 출장 한번 가야 되는데.
뭐 해드려야 되죠?
선생님, 밀이 거의 80% 다 쓰러졌어요.
쓰러졌어? 그럼 트러스로 비하지 어떡해요?
왜 그런 거예요? 바로 옆에 거는 안 쓰러졌더라고요. 근데
비료가 맞으니까 과비 됐으니까 그러지 아무래도.
과비 때문에.
그러지. 그리고 올해 비가 막 비바람이 많이 쳤어. 그래가지고 쓰러진 일이 많아. 전체적으로.
그러면 원래 꼬랑을 넓게 해야 돼? 더 좁게 해야 돼, 그러면?
아이, 그러고도 상관없어 거의.
크게 상관없고, 원래. 그럼 크리스로 가면 언제쯤 물려야 되면?
지금 밀 색깔에서 약간 이제 검정색 비슷하게 짙은 이제 황토색 되면 그때 익은 거예요.
올해도 비 많이 올까요?
그러게,
<laughs>
트랙터를 잘 고쳐왔대요.
아, 또 고장나서 다시 왔어요. 아, 나 미치겠어.
바꿔달라고 그래요. <laughs>
미치겠어요. 아, 비료를 많이 줬구나.
수리센터는 농부들이 자주 들리는 곳이라 농사 정보를 얻는데 이만한 곳이 없다네요.